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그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약속을 지키기 위해 지금 어번베이에 왔어요.
<laughs> 네. 네, 어번베이 South East에 있는, 네, 아주 요즘에 많이 이렇게 선호도가 높아져가는 동네예요. 거기
왜 이 동네가 왜 선호도가 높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제 첫째 위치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인접성도 좋고 거기 이제 큰 도로 Deerfoot Trail 그리고 Stoney Trail, 이제 캘거리 순환도로죠. Stoney Trail에서 가깝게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52 Street라고 그래서 Street.
52. 예.
그게 이제 South East에서 North East까지 가는 그냥 큰 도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어번베이가 또 유명한 게 그 lake가 또 잘 돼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Lake가 좋죠. 그 이제 입주민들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이제 lake가 있어요.
저희 lake에서 뭐뭐 할 수 있어요?
여름에는 테니스 치고, 뭐 여기는 이제 그 모래사장 같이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아이들 모래하기도 하고 또 paddling도 하고 뭐 오리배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타기도 하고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오리배도. 근데 여기는 입주민만 들어갈 수 있다.
입주민이 이제 우선으로 해요. 근데 이제 친구가 있다, 여기 사는 친구가 있다 그러면 이제 친구 초대도 하죠. 겨울에는 아이스 스케이팅도 타고, Ice fishing도 하고 뭐 그런 거 겨울 스포츠도 하나 봐요.
여기가 얼면.
그래서 또 아이를 키우는 집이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lake가 있으면. 저는
그러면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학교도 문제일 텐데 학교는 어때요, 상태가?
그럼요. 학교요? 여기 총 5개 학교가 있는 걸로 나온 안에만, 어제 보니까.
이 어번베이 안에만 꽤 많이 있네요.
그래서 지금은 3개의 public school 그리고 이제 2개의 카톨릭 학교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어번베이 K-4 public,
K24가 뭐예요?
kinder부터 grade 4. 아, 학교 잘 모르시구나. <laughs> 네, kinder 이제 유치원부터 grade 4까지 있는 학교가 하나 어번베이라는데 여기 이제 public이고, 하나는 이제 또 베이사이드라고 해서 거기도 public인데 K-4.
네네, 몰라요.
학부모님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네네, 똑같은 학교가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같은 grade를 갈 수 있는.
좋네. 네.
그리고 이제 하나가 Lake Shore라고 해서 5 to 9. 그러니까 K to 4를 졸업하면 5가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5, 5학년, 여기는 또 그렇더라고요.
5학년부터 9학년, 그렇죠. 5학년부터 9학년까지.
네.
이렇게 이제 세 개의 public 학교가 있어요.
네. 그러면 또 나머지 두 개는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카톨릭. 캘거리는 이제 카톨릭하고 public, 이 두 개가 이제 가장 큰 재단인데, 그 두 개 중에서 이제 학교를 선택해서 갈 수 있는데, 카톨릭은 이제 신자를 위주로 받아주게 돼요.
신자가 아니면?
갈 수는 있는 학교도 있어요. 만약에 거기 정원 미달이 될 경우에 갈 수도 있긴 한데, 카톨릭은 하나는 K-9 Prince of Peace라는 곳인데, 그리고 하나는 이제 Saint 지아나라는 곳인데 여기는 이제 K-6.
네. 네.
근데 이제 맞죠.
아, 그러니까 K-9이라고 하면은 중학교까지인가요?
그렇죠.
그럼 고등학교는 없다는 뜻이네요?
어번베이는 이제 고등학교는 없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가려면 요 바로 밑에 있는 시턴이라는 동네에 고등학교가 하나 있어요.
네. 아, 그러면 그쪽까지 뭐 라이드를 해주던가 버스를 타던가.
그렇죠. 그렇죠. 뭐 길 하나만 건너면 되니까 사실 뭐
아, 예, 바로 옆이니까. 와, 집 어마무시하네.
예, 좋죠. 여기는 이제 lake 쪽이니까 집이 좋을 거예요.
아, 그럼 이 집들은 지금 뒷마당이 lake인 거네요.
그렇죠. 이런 집들은 그냥 이제 backyard 나가면 이제 바로 그냥 lake라 이제 자기 개인 그냥 배 같은 것도 있고 그래요.
아, 어마무시하게 비싸겠네. 예, 여기 이 동네 그럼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여기요? 지금 뭐 데이터 상에 나와 있는 거를 알려드리면 평균 가격이 이제 9월 30일까지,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9월 30일 올해 평균 이제 detached 가격이 73만 불 정도에 나와 있어요.
73만 불.
예, 그리고 이제 semi detached 이거는 이제 45만 불 정도.
Detached하고 semi detached를 간략하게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간단하게 하면 이제 detached는 싱글 하나만 있는 거, semi detached는 그 싱글이 두 개 붙어 있는 거, 타운하우스라 그러죠.
네.
이제 집이 여러 채 이렇게 붙어 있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붙어 있는.
네.
그거는 이제 어번베이에서 36만 불 정도에, 그리고 이제 apartment는 이제 한 29만 불 정도.
어,
아파트 이제 우리가 말하는 콘도 같은 거, 그런 것들이 29만 불이 이제 평균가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이런 일반적인 하우스가 70만 불, 73만 불 평균.
73만 불 정도에 거래가 된다.
와, 이런 집들은 어마무시하게 큰데.
평균이라고 보셔도 될 거예요.
평균을 올리는 그런 집들이겠죠?
그렇죠. 이제 요 강가에 있는 집들은 이제 뭐 100만 불, 최소 100만 불 이상 나오죠.
아, 와, 어마무시하네, 어마무시.
150만 불, 200만 불 이 정도 하겠죠. <laughs>
이거 무슨 마을 회관인데?
그리고 또 이제 어번베이가 이제 그 전철역이 들어올 예정으로 있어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마호가니와 어번베이 사이 줌으로 해서 전철역 station이 하나 들어오고, 또 그 밑에 있는 시턴이라는 동네, 거기 이제 병원이 있어요.
예, 예, 예,
그쪽으로 해서 또 이제 전철역이 생길 예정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어번베이가 이제 새 동네다 보니까 이제 집 이제 연식을 얘기하자면 거의 90% 이상이 이제 2000 이제 10년?
예,
10년에서 한 15년 된 연식들이 이제 거의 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딱 좋네요.
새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새 동네, 새 동네.
그리고 이제 여기 어번베이의 인구가 약 17,000명 정도라고 하네요.
예,
2019년 이제 시청에서 조사한 그 인구 통계 자료를 보면 17,000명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laughs> 생각해야 될 게 이제 0세에서 14세의 비율이 30% 정도가 돼요.
예. 아, 그러면 완전 젊은 부부들이 많다는 뜻이네.
그리고 25세에서 44세의 비율이 약 40%.
그러니까 부모 자식.
아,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두 개만 합쳐도 약 70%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가 상당히 젊은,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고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젊은 동네네. 우리 동네랑은 완전히 다르구나. <laughs> 근데 새 동네라 이래 단점이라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큼직큼직한 나무가 집 주변에 없어요.
그렇죠. 예, 동네를 이제 알 때는 이제 큰 나무 크기를 또 볼 수도 있죠.
예. 큰 길들이 주변에 많아서 교통이 좋다고는 하셨는데 저는 여기가 조금 사우스 이스트 좀 끄트머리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어떻게 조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문가로서?
사실 이제 뭐 캘거리가 이제 커지면서 뭐 어느 정도 이제 그 교통은 더 좋아질 거라고 보는데, 만약에 이제 내 직장이 다운타운이다.
네.
근데 이제 내가 그런 쪽에 일을 한다 그러면 상당히 좀 먼 거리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그 큰 길에 의존하는 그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뭐 겨울이나 눈이 오거나 이랬을 때 거기 사고가 나고 이러면 좀 많이 막힐 거예요.
아, 그치. 그리고 출퇴근길에도 정말 많이 막히던데.
막히죠.
그러니까 이 주변에서 직장 생활 하면서 살기에는 애도 있다 그러면 정말 살기 좋은 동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많이 개발이 되고는 있어요. 직장도 많이 생겨나는 분위기고 사람들이 이제 인구가 많이 몰리니까 그런
이 동네. 음.
좋아지는 게 눈에 보여요. 이런 동네들은. 여기 옆에 있는 이제 마호가니하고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아, 마호가니랑 비슷하다. 마호가니가 더 신생 커뮤니티죠.
더 새로운 집들이 더 많아요. 땅이 남아서 아직까지 집을 짓고 있으니까.
음, 아,
어번베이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거든요. 지을 데가 없다고 봐도 돼요.
그러면 여기 동네를 고려하는 친구들한테 뭔가 의견을 말씀해 주신다면?
네. 여기 키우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친구 사귀기도 좋고, 뭐 옆집 한 집 건너 다 비슷한 또래의 집들 많고, 또 젊은 사람들이 많고 이러니까 약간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동네, 그리고 깨끗하고 새 동네다 보니까, 그리고 병원이 가까워요.
예,
병원도 가깝고 그 이제 커머셜이 있는 그런 리테일들이 많아서 그런 편의성도 상당히 좋아요.
예.
그리고
약간 아랫부분에 좀 치우쳐져 있긴 하지만 교통도 좋고, 뭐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지금 인기가 높은 그런 동네.
예, 그렇죠. 많이 올라갔죠. 예, 데이터 상에는 2022년과 2021년, 그 1월 1일부터 8월 30일 비교, 이제 자료를 비교해 보면 그 평균가가 많이 올랐어요.
예.
가격 면에서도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은 상당히 있다고 봐요.
음,
이제 레이크가 있다는 게 상당한 장점으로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이렇게 걸어 다녀도 그냥 이제 참 아이들이 많구나 하는 느낌을 받아요.
지하철역이 생길 예정이고, 레이크가 있고, 학교도 많이 있고, 병원도 가까이 있고, 교통도 나쁘지 않아서 되게 인기가 좋은 동네 어번베이였어요.
그럼요. 병원 가깝죠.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바로 옆에 있는 마호가니.
마호가니로 한번 가보시죠.
네, 그러시죠.